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완지구 돈가스 뷔페 돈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수완 롯데아울렛 맞은편 파리바게뜨 6층에 위치해 있고요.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최강의 식당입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시죠. 아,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지 돈까스 안 좋아해?
돈가스 뷔페가 광주에 이제 거의 없는데 돈페가 오래 남아있는 이유가 있습니다.
솔직히 하루에 두 번은 돈까스 먹는 건 아니야.
단호박 샐러드 맛있고요. 단호박 샐러드는 그냥 시중에 파는 거 갖다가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돈페 가장 가장 맛있는, 돈가스도 맛있는데 이 짜장면은 동네 중국집보다 맛있습니다. 저 기본 두 그릇 이상 먹어요. 따뜻할 때 막 나왔을 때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맛있어요. 진짜 맛있습니다. 강추. 짜장면만 먹으러도 갈 것 같은 느낌? 최고.
뚝배기 먹으러 가자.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있어, 지혜야. 그게 요거트도 있고.
수완지구 돈페는 돈가스만 있는 게 아니라 상추쌈도 있습니다. 요즘 고기값보다 비싸다는데 상추 한 장에 밥, 고기, 쌈장을 얹어주고요. 아, 맞습니다. 생각하시는 그 맛이에요. 돈가스보다 점심에 가보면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? 맛있으니까. 마지막 짜장면 딱 한 그릇만 더 먹을게요. 세 번째입니다. 이게 끝. 정말 맛있습니다. 뭐랄까, 그냥 생각나는 맛. 아무튼 이거 먹고 갈게요.
끝. 서안지구에 몇 안 되는 가성비 좋은 식당입니다. 10,900원이라는 가격에 지금 이 구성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은 아마 이곳밖에 없을 겁니다. 서안지구에 사신 분들이나 가까운 곳에 계신 분들 꼭 한번 찾아보세요. 근데 하늘 너머니 날씨가 왜 이러니? 가을이니? 여름 간 거니? 그럼 안녕.